안녕하십니까. 메디컬 요가 한의원 원장 신종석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어깨 동작 2까지 했는데 오늘은 어깨 동작 3를 할 예정입니다. 보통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손상을 입으면 이 주변, 어깨 주변이 좀 굳는다 할까요? 그래 좀 뻑뻑한 느낌, 이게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심해지면 완전히 이게 어깨가 거의 이제 붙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것을 해소하려면 이 관절 회전근개에 그네 견갑상근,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, 그리고 견갑골 안쪽에서 이 소결절에 붙어있는 견갑하근까지 이 회전근개를 회전 굳었던 것을 풀어주는 동작이 필요합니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헤드를 이 상단에 들어주시고요. 앉을 때 보면 이 손이 이 스트랩이 머리 위를 지나가게끔 하고 이 다리를 이렇게 잡습니다. 팔을 뻗어주시고 이렇게 스트랩을 힘을 주시면 이 안에 회전근개가 탄력을 받아서 이 긴장을 하게 되고 움직이는데 운동량이 상당히 좋습니다. 처음에 시작 자세는 펴서 하고 호흡을 코로 호흡하신 뒤에 내쉬면서 돌려서 상체도 회전시키고 돌려줍니다. 이렇게 돌릴 때 처음에 이 회전근개가 굳어지신 분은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. 이것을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내쉬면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 굳었던 것이 풀리고 처음에 좀 아프지만 회전근개 어깨 손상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보시면서 이 어깨 병이라는 것은 이 어깨 여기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. 그래, 소흉근, 대흉근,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승모근이라든가 levator scapula라든가 광배근, 이 전부 다 근육이 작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세 번째 동작은 이 어깨를 주위를 감싸고 있는 관절을 비롯해 가지고 인대를 부드럽게 하면서 안에 내부 코어의 힘을 강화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이 굳었던 것을 푸는 운동입니다. 이 세 번째 운동은 첫 번째나 두 번째를 수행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저희 병원 오셔서 이 세 가지, 보통 한 20가지 동작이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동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